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에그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비가 와서 지렁이가 있을 텐데. 우와, 지렁이가 이렇게 많다고?
잡는 방법 알려줄게요.
잡았어요. 잡았다, 잡았다.
자, 여기 보면 개미들이 바글바글거려, 바글바글.
꼬르륵?
꼬르륵 꼬르륵 배고파요. 급식? 급식?
어?
배고파요.
아니, 배고파서 왔는데 왜 밥만 있지? 아,
오, 저기 반찬. 와, 치킨도 있고 저기 순대부터 해가지고, 오, 소세지 있고, 옆에는 샐러드랑 콩반찬이랑 나물이 있고.
멸치인가?
선생님, 반찬 주셔야죠, 반찬. 여기 수많은 숟가락을 흔들어서요, 하나를 뽑습니다. 거기에 적혀있는 생물이 풀을 먹냐 고기를 먹냐 맞추면은 우리 친구들이 이제 거기에 맞게끔 반찬을 가져다 줄 겁니다. 고기가 온다, 고기가 온다. 뽑아주세요. 뭐야?
안 돼!
와, 여러분들 일단 잠자리를 뽑아줬습니다. 잠자리는 초식인지 육식인지. 하나, 둘, 셋.
둘, 셋!
육식.
아, 잠자리는 육식이다.
아,
맞나요? 잠자리는 거의 날아다니는 사냥꾼이라고 불릴 정도로 땅에 있는 다른 곤충들을 날아다니면서 잡아먹는 무시무시한 곤충입니다. 자, 우리 친구!
에그 박사는 멸치를 제일 좋아해요.
저 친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바바바바 바바바바.
오!
와,
와, 벌써 푸짐해졌네.
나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자, 갑니다. 자, 뽑아주세요. 아! 짜자잔 짠짠짠.
뭐야, 뭐야, 뭐야?
나비.
나비!
자, 나비는 무엇을 먹죠?
꽃, 꿀.
꽃에 있는 꿀을 먹죠? 그렇다면
초식.
맞았습니다. 야, 잘했어요.
우린 꽃의 꿀을 빨대 같은 긴 입으로 쪽쪽 빨아먹지.
꽃을 줘야 될 것 같은데, 꽃.
오,
오, 자, 그러면 이어서 아, 소세지가 온다. <laughs> 순대가 온다, 온다, 온다. 자, 친구 뽑아주세요.
뭐죠?
딴딴 따라단 노린재.
딴딴. 아.
자, 우리 친구는 노린재가 어떤 거 먹을 것 같아요?
풀.
그렇다면은 초식인가요? 육식인가요?
초식.
오.
우와!
우리는 뾰족하고 기다란 입으로 풀의 즙을 쪽쪽 빨아먹어.
영양만점 에그 박사한테 주고 싶은 거. 고민은 오!
와, 맛있겠다.
나물.
제발 맛있는 걸로. <laughs> 짠짠짠짠 짠! 뽑았어요, 뽑았어요. 딴딴 따라단딴 따다다. 정답은?
육식.
맞았습니다. 이야!
앞다리를 이용해서 몸을 흔들흔들 하다가 사냥감을 쫙 낚아채가지고 먹는 육식을 하는 곤충이죠. 반찬을 걸러 출동.
웅박사는 소세지가 그렇게 맛있더라.
생선도 너무 건강해 보인다. 와.
와, 와. 소세지가 50개야, 50개.
소세지 50개, 치킨이 한 마리야 나는.
어. 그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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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순대가 온다 순대가 온다.
와! <laughs>
세 번째 곤충은 벼 메뚜기입니다. 친구가 뭘 먹는지 딱 알 것 같은데.
별을 먹어서 초식.
정답.
논에 많이 보인다고 해서 이름도 벼메뚜기. 풀 맛있어.
아, 왜 순대가 안
연근!
와.
그냥 연근도 아니고 연근 조림. ASMR.
자, 우리 세 번째 친구.
생선 생선 생선.
자, 뽑았습니다. 오! 거미를 뽑았습니다. 에그 박사가 제일 좋아하는 거미를 뽑았죠. 자, 우리 친구 그러면 거미는 무엇을 먹나요?
개미 아니고 거미였어.
곤충을 잡아먹죠.
육식.
육식입니다. 야!
우린 사냥감이 거미줄에 걸리면 거미줄로 꽁꽁 감아 잡아먹지. <laughs>
어 무서워. 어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운데.
<laughs> 자, 친구 그러면은 골라오세요. 재미를 위해서 생선이지.
순대가 참 맛있더라.
역시 재미지.
우리 친구 방송을 알면
예, 감사합니다. 자, 순대. 마지막입니다.
자, 김치의 냄새가 난다. 김치가 온다.
제발 멸치, 김치 말고 멸치.
김치가 온다. 김치가 온다. 야!
오!
달팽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요, 배추잎을 또 굉장히 좋아하고 낙엽, 이파리 그런 것도 당근까지 잘 먹는 초식 동물입니다.
맞췄네.
가져와세요. 제일 가까이 있으니까.
채소 중에. 오.
김치! 완벽한 식사가 됐어.
자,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선! 생선!
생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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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여치를 뽑았습니다.
아, 여치. 초식인지 육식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치가 메뚜기에 비해서 턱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메뚜기를 잡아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을 물기도 해요. 무서워, 무서워. 육식인데 하나 남았네요.
야, 어떡해. 와, 너무 맛있겠다.
우와.
우리 친구 어때? 너무 맛있어 보이죠? 웅 박사한테 너무 좋겠다 한번 해볼까요?
우와.
웅 박사, 너무 좋겠다. 그럼 우리 친구들이 차려준 이 밥상으로 저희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박사, 이거 하나 얹어서 먹어. 자,
와,
채소도 먹어. 자, 골고루 먹어야지.
나눠 먹어. 아름다운 모습. 여러분들 편식하지 마시고 골고루 드세요. 자, let's go. 사마귀,
호호호호. 자, 호, 사슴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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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벌레.
사슴벌레, 우와, 우와. 메뚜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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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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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높게.
지렁이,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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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틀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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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꿈
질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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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번지벌레.
빵!
뿡 뿡 뿡
빵! 빵! 뿡!
뿡뿡뿡뿡뿡뿡 뿡. 자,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만난 이 곤충 친구들을 오래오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연으로 돌려줘야죠.
맞아요. 원래 있던 교실, 원래 있던 집이 바로 자연이기 때문에 자연으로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자, 자, 자연으로 돌아가라, 돌아가라.
자연으로 가보자. 자, 직접 해보세요.
오, 간다, 간다, 간다.
사마귀.
우리 친구 뚜껑을 열어서, 자, 오, 바로 뛰어왔어. 오, 오.
안녕. 잘 가요.
여러분들 학교 주변에도요, 여러 가지 곤충들이 살아 숨쉰다는 사실. 여러분도 그 곤충 친구들 꼭 한번 만나보시고요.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laughs>